힐링맘 일박 이일 개인 일정 마치고 돌아온다 한 것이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어 며칠 만에 인사차 오늘 잠시 소식 전합니다. 임영웅 I'm Hero 서울 앙코르 콘서트 오늘 이십칠일 티켓 오픈. 우리 가수 영웅님은 다시 한번 서울을 하늘색 빛으로 물들입니다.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 인터넷 예매 사이트 예스이십사를 통해 이천이십이 영웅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서울 앙코르 티켓 예매가 오픈되는데 힐링맘은 집을 나가 있어야 하는 상황이라서 마음이 참 무겁기만 합니다. 지난주 앞서 진행된 부산 앙코르 티켓 예매 당시 오픈과 동시에 초고속으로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최대 오십삼만 트래픽 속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증명한 바 있는 우리 영웅님 콘서트 예매 또다시 치열한 피케팅을 예고하는가 하면 어떤 기록을 새로 쓸지 대중의 관심도 한몸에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리 팬들은 더더욱 직관하고 싶은 마음은 하늘을 찌릅니다. 지난주 목요일 부산콘 예매 때 포도알은커녕 창이 열리는 데만 이십 분이 지나고 그대로 끝나버렸습니다. 우리 팬들이 더더욱 꿈꾸는 이천이십이 년도 공연을 끝으로 영웅님 무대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공연 때도 계속 그랬듯이 전지역 전회차 전석 매진은 기본 전국 방방곡곡 히어로 매직을 선사했던 영웅님은 I'm Hero를 통해 감성 발라드, 댄스, 힙합, 포크, 트로트 등 다채로운 장르와 엄청난 스케일의 무대, 생생한 밴드 연주, 중독성 강한 안무 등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계획인 건 이미 다들 잘 아시겠고요. 신곡까지 선보이게 될 앙코르 공연, 생각만 해도 숨이 턱 막혀옵니다. 오직 팬들을 위해 준비된 앙코르 공연인 만큼 부산과 서울 콘서트에서도 영웅님의 매력 잔치는 계속되며 어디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면모와 무대들도 선보일 예정일 것이기에 아, 미치도록 간절하고 간절합니다. 부산 그리고 서울을 떠들썩거리게 할 영웅님 앙코르 콘서트는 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부산 벡스코. 지난주 표 미리 예매하신 분은 정말 행복하시겠습니다. 또 부럽습니다. 십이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되며 힐링맘 자주 소식 드리지 못하여 정말 송구합니다. 아무튼 오늘 오후 여덟 시 예스이십사에서 꼭 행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건행.
임영웅에겐 팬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네.
아, 제 삶 그 자체겠죠.
네.
정말 팬 여러분들 덕분에 이 삶이 주어졌으니까 저 삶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세상에.
네.
진짜 멋있다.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